야매신전.
호랑이 한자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
호랑이 범호자밖에 몰라요, 저는.
아, 그 호자를 안 씁니다.
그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런 글자를 못 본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글자를 씁니다.
이거는 한문으로 하면 무슨 글자예요? 무슨 뭐 범인가?
이거는 우편을 찾아보시면 호랑이 인자고, 그리고 지지의 세 번째라고 나옵니다.
아,
얘는 호랑이잖아요.
네.
호랑이는 어떤 동물이에요?
호랑이? 무섭고 카리스마 있고 약간
직관적으로 얘기하면 돼요. 내가 호랑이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
아, 무섭고.
<laughs> 죽을 것 같죠?
어,
<laughs> 세게 나가는데? <laughs> 이런 거예요?
뭐 죽일 건가요? <laughs> 거의 죽일 기세인가요? 얘가 혹시? 혹시 두 개 갖고 있으면 뭐 사람 잡아먹나요?
그건 아닌데 일단 호랑이를 갖고 있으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기운 자체가 무시무시해요.
약간 등장했을 때 약간 좌중을 압도하는 그 동물의 왕국에서 왕이잖아요.
약간. 그쵸.
그쵸? 그 산중 홍걸님의 <laughs> 거기 나오는 호랑님의 생일에 다들 모이잖아요. 그 호랑님이잖아요.
맞아요. 호랑이 인자 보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이미지가 뭐냐면 관상에서 이정재 씨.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제가 방금 아씨가 얘기한 것처럼 딱 등장하자마자 좌중을 압도하는 그런 기운이 있잖아요. 이 글자를 중요하게 쓰는 사람은 아무리 예쁘게 생기고 너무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곱상하게 생겨도 왠지 모를 그 카리스마가 있어요.
카리스마? 멋있다. 여자가 약간 그럼 저는 멋있어요.
멋있어요?
예쁜데 딱 등장했을 때 탁 이렇게 하면 약간 좀 아테네 같은 느낌.
네, 딱 하는 카리스마?
리얼 아테네 같은.
저는 몸주가 얘예요.
어, <laughs> 말도 안 돼.
어때요? <laughs> 네. 아니.
개뿔 지뿔 아무것도 없어. 등장 삐 하고 등장. 난 말인 줄 알았네.
그리고 어딜 가나 약간 대장을 해요. 얘가 산중 호걸이잖아요.
아,
산의 왕이잖아요.
완장 좋아합니까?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완장을 하고 싶지 않아도 하게 돼요.
아, 그럼 약간 리더십이 있는 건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따르는 거지.
아, 어,
이런 사람은. 왜냐면 그런 힘이 있어. 그러니까 왠지 모르게 얘가 하면은 좀, 얘 말대로 해야 될 것 같고 뭔가 약간 이런 거지.
신뢰가 와. 어,
자기가 어떤 뚜렷하게 하는 일이 있으면 거기에서 되게 전문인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유능하다는 거죠. 자기가 하는 분야에서. 또 호랑이 하면 신비감이 있잖아요.
아, 그쵸.
뭔가 예, 그런 느낌이죠.
약간 안개 속에서 걸어 나오는 느낌 약간 그러죠. 도깨비처럼 아, 이렇게 나오는.
안개에 있을 때 나온다는 그 이미지가 연상되는 이유가 있어요.
음,
호랑이는 언제 활동을 하느냐 하면 호랑이 인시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죠?
3시부터 5시.
Yes, 맞습니다. 3시 반부터 5시 또는 3시부터 5시 새벽. 그래서 그 안개가 낀 시간이잖아요.
음,
잘 어두컴컴하게 안 보이고 사람들이 제일 깊이 잠들어 있을 시간이고 그때 호랑이들은 활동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호랑이는 mysterious한 게 있어.
음.
얘네들한테는. 그쵸? 그래서 그 전래동화 알아요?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호랑이 굴에 잡혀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옛날에 어떤 나무꾼이 있었는데 이 나무꾼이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고 있었어요. 성수기가 돼가지고 땔감을 많이 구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되게 밤늦게까지 일을 열심히 하다가 그 나무를 열심히 자르다가 밤이 늦어버린 거예요. 많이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밤이 너무 으슥해져서 호랑이가 나타난 거야. 왜 웃는 거야? <laughs> 나 되게 <laughs> 코 너무 간지러워. 호랑이 어떤 것 같아요?
멍청한가?
좀 멍청한 것 같아요.
모자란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거는 어딘가 모르게 순진한 구석이 있어요. 겉으로는 짐짓 아닌 척해. 그래? 그렇구나. 무슨 일이 벌어져도 뭐 그럴 수 있지. 막 이렇게 태연하게 반응하다가 속으로는 막 요동이 치고 있어. 아, 씨, 이런 거 아닌가? 아, 어떡하지? 아, 그럴 건가? 그러다 보니까 그 호랑이 되게 민감해요. 그러니까 약간 되게 직감적이고 머리로 생각하는 것보다 감으로 행동하는 사람들 있죠.
어,
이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호랑이를 잘 쓰고 호랑이가 중요하게 쓰이는 사람들은 약간 직감이 발달한 것 같아.
촉, 촉, 촉.
약간 촉이에요. 이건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럼 진짜 맞아.
어,
그리고 지금 남자분들 자기 여자친구 사주를 열어봤는데 호랑이가 있다. 일지나 월지에 호랑이가 있다.
촉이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허튼 생각일라 하지를 마세요.
할 거면 대놓고 하든가.
할 거면 진짜 대놓고 하든가. 아까 시간을 말했는데 실제로 제가 아까 전에 제 일지 몸지에 호랑이가 있다고 했잖아요. 저는 엄청난 야행성이에요.
진짜 신기해.
저는 딱 11시, 12시 딱 지나간다 그러면 그때부터 막 정신이 맑아지고 뭔가 집중이 너무 잘 되고, 제가 한참 공부할 때 그 궁이라는 게 드라마가 유행을 해서 윤은혜 씨랑 우리 잘생긴 주지훈 씨랑 아니요.
아, 진짜? 알죠. 그 윤에 나오는 거. 어. 조주. 사랑인가요? <laughs> 그거.
<laughs> 아니 나는 11시 때 11시, 12시까지만 그 노래가 계속 맴도는 거야. 사랑인가? 사랑인지 봐야겠어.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재밌었죠. 맞아. 궁 재밌었지. 인정, 인정.
그래서 어머님들이 꼭 아셔야 될 게 사주 같은 거 막 다 소용없어 라고 하지 마시고 한 번쯤은 열어보고 우리 애의 성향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죠. 호랑이 글자를 갖고 있는 애야. 그러면 얘는 죽었다 깨어나도 밤에
공부하는 게 좋구나.
차라리 저녁잠을 재워. 그리고 일어나서 집중할 때 이제 하라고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음, 어, 어.
그렇게 이렇게 좀 지혜롭게 살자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직감이 발달하고 예민하고 뭐 이런 것 같아요.
맞아. 예민해, 예민해, 예민해.
내가 예민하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뭐라고요?
아니요.
아니 방금 여기에 뭐 이게 뭐 다 잠깐 보고 있는 사이에
저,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 아니, 예민해, 예민해.
호랑이가 막 이렇게 열심히 뛰어다니는 거 봤어요?
아, 아니죠. 이렇게.
어슬렁 어슬렁 이러고 돌아다니잖아요.
타이밍에 아주 그냥,
예. 그래서 호랑이 글자를 가진 사람들은 막 몸을 함부로 놀리지 않아.
어,
밑도 끝도 없는 태평스러움이 있어요.
아,
사냥하는 걸 보면 가만히 있다가 자기 레이더망에 딱 들어오잖아요. 이때는 내가 확 덮치면 98% 더 잡겠다 싶을 때만 얘는 움직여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 기질을 호랑이를 가진 사람이 갖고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길 수 있는 게임만 하는 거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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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런 사람들은 때가 될 때까지 모든 정보를 수집하든 아니면 뭐 자기 정신과 몸, 심신을 정리를 하든 뭔가 딱 때를 노리는 거죠. 때를 노리고 확 해요.
음,
여자를 꼬실 때도 호랑이 기질을 가진 사람들 여자를 꼬실 때도 그런 식으로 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내가 하면 넘어오겠다 싶은 애들만 이렇게 확 사이즈를 보는 거예요.
아, 사이즈를 보는구나.
사이즈를. <laughs> 그전에는 함부로 몸을 놀리지 않아요.
어, 진짜 승산 있는 게임에만 딱 베팅할 줄 아는 그런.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저의 이런 해석이 틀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모두 맹신하지 마시고.
근데 느끼는 거는 모든 게 이 사람의 성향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 몇 개, 왜냐면 글자가 8개나 있고, 이렇게 서로 영향을 어떻게 배치되냐 주니까, 이거 한 개만으로 볼 수 있는 건 그냥 대충 이런 느낌이다.
그렇죠. 당연하죠. 맞아요.
뭐 이런 거지.
이 모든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는 없는 거죠.
있다고 볼 순 없죠. 그렇죠. 예.
맞아요. 호랑이는 여기까지 할까요?
네, 좋아요.
네.
그러면 호랑이 기질을 가진 사람은 이런 느낌의 성향이 있다. 그러니 주변을 잘 살펴보고 내가 뭐 싫어하는 상사, 사람들이 쟤를 저렇게 따를까? 이유가 있다는 거. 약간 이런 느낌.
이유가 있다는 거. 얘를 좀 설득해야 돼. 그러면은 이 사람의 소프트 스팟이 분명히 있어요. 약한 부분이 있어. 그걸 공략하면 됩니다.
그렇죠. 많이 흔들린대요, 속으로.
은근히 순진해. 속으로 많이 흔들려.
그래, 순진해. 형 하세요. 형.
넙죽 엎드리라, 넙죽.
아이고, 아이고, 형 좀 하면 되겠다.
야, 근데 그런 거 있어요. 호랑이는 약간 감투 이런 거, 좀 이게 의시되는 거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맞춰주면 돼요.
좋아요. 아, 완장차, 완장차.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지만 저 사람이 호랑이 기분이 강하면 이 사람한테 완장을 채우고 또 그거를 뒤에서 약간 이렇게 이렇게 잘하는 성향이 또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그런 거죠.
또 그런 사람들은 또 차라리 감투는 이 사람이 쓰고
있죠. 맞아요. 확실히 있습니다. 그렇죠. 행동은 다, 이득 챙길 건 다 저쪽에서 챙기고 이 사람들은 좀 실속이 없는 것 같아.
<laughs> 재주는 약간 고민 좀 촉은 좋은데 좀 신기한 것 같아요.
그렇죠. 속은 좋은데.
어쨌든 그럼 호랑이는 여기까지 하고.
그렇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네.